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오신 분들, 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광성고의 행사 사정으로 인해서 한 주만 우리 광성마당 홀씨 예배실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장소의 협소함도 있고 주차의 불편함도 있겠습니다만 설교자인 저로서는 이제 여러분과 좀 거리도 가까워지고 눈도 마주칠 수 있고 이래서 좋다라고 원고에 써놨는데 다들 저와 이렇게 안전거리를 두셨네요. 그래서 비슷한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그래도 좋습니다. 우리 잠깐 인사하면 좋겠는데 아까 우리 문미 전도사님께서 <laughs> 혁신적인 인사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아마 처음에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제 자신은 없습니다만 우리 한 번 더 같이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콸콸콸 은혜로운 예배 되세요였죠. 네, 우리 이렇게 한다라는 <laughs> 것을 보여주셨는데 한번 텐션을 바짝 끌어올려서 우리 앞뒤에 계신 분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모션이 있어요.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콸콸콸 은혜로운 예배 되세요. 이렇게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전에 사역하던 사역지에서 청년 사역을 하면서 신천지에 빠진 그 청년들을 접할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지역이 또 이제 신천 인근 지역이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요. 다양한 부류들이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 만나게 해달라 하면서 교회 그룹으로 이제 찾아온 신천지 청년들도 있었고, 신천지에 빠진 우리 교회 청년들을 빼내려고 하면서 제가 만난 신천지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 신천지에 빠지는 이유가 한 가지 정도로 특정하기는 어렵더라고요. 사람마다 또 상황마다 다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신천지만의 교묘한 그 접근법이 날로 이제 더 세밀화되어서 다양화되어서 거기에 속아서 들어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이제 청년들에게 접근해서 정말 이렇게 세심하게 챙겨주면서 마음을 먼저 얻는 경우, 그래서 그 다음에 뭘 말해도 다 이제 믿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이유들보다 제가 개인적으로 좀 더 무겁게 다가왔던 이유는 꽤 많은 비율이 신천지의 성경 해석이 너무 신박하고 재미있다라고 생각해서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느끼게 하는 요소가 뭔가 이제 궁금해서 나름 책도 열심히 찾아보고 그때 제가 만났던 그 신천지 청년들에게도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는데요. 사실 이건 신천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이단이 공통적인 성경 해석의 특징이긴 합니다만, 특정 단어들끼리 짝을 맞춰서 해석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문장과 문맥을 놓고 보면 여기에서 나오는 단어와 여기서 나오는 단어는 전혀 다른 의미임에도 불구하고 음절이 같다라는 이유만으로 이 구절에 있는 나무, 이 구절에 있는 나무 사실은 연결되는 의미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짝을 맞춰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이야기를 바로 꺼내진 않고 처음에는 그냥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다가 이런 요소들을 하나하나 이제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뭔가 좀 딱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이 느껴서 명쾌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신박하다, 재밌다 라고 느끼는 겁니다. 그렇지만 본래 본문이 말하는 바와는 너무 거리가 먼 해석에 불과한 거고요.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왜 이렇게 잘 먹힐까? 왜 이렇게 잘 먹힐까? 청년들뿐만 아니라 사실은 신천지의 어떤 성경 해석과 접근 방식이 한국교회에 아주 잘 먹힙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라고 일반화시킬 수는 없겠습니다만 상당히 높은 비율의 기독교인들이 이미 평소에도 특정 부분만 떼서 읽는 성경 읽기 방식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본래 전체 맥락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이런 것을 좀 공부하려 하기보다는 당장 내 감정적으로 와닿는 어떤 한 단어, 한 구절에 집중을 하고 그래서 그것을 떼어서 자의적인 해석을 붙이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읽어오는 패턴들이 축적되어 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슬픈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토양이 비슷해요. 신천지의 성경 해석을 시작하는 토양과 우리가 그런 식으로 부분만 떼어서 읽는 토양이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와서 그들이 조금 독창적인 전혀 다른 해석을 쌓으면 그럴듯해 보이게 넘어가는 겁니다. 토양이 비슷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신천지와 접촉이 많았던 이전교회 청년들에게 자주 강조했던 것, 같이 이제 열심히 해보자라고 했던 것은 성경을 앞뒤 문맥과 함께 읽는 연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구절이나 어떤 특정 단어에 자꾸 함몰되지 말고 앞뒤의 문맥을 같이 보는 습관을 들여보자. 이게 사실은 건조하거든요. 그렇게 읽다 보면 당장 감정적으로 와닿는 은혜는 덜합니다. 하지만 건조하더라도 성경의 어떤 사건, 어떤 장면을 보더라도 그것만 보지 말고 본문의 앞뒤에 어떤 사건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가, 어떤 논리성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함께 보는 것이 그래도 건강한 성경 읽기, 건강한 해석을 유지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된다라고 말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여러분 이런 성경 읽기를 기억해보면서 특히나 우리가 지난 4주간 함께 봤던 이 누가복음은요, 더욱 그런 성격을 가진 책입니다. 왜냐하면 누가가 서두에 밝히거든요. 이 책은 이런 책이다라고요. 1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말씀을 한번 띄워보시면 누가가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처음부터 정확하게 조사해봤고 그 모든 내용을 순서대로 써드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누가가 생각하는 올바른 순서가 있어요. 누가복음은 그 순서에 따라서 논리정연하게 기록되어진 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생각할 때는 반드시 이 순서대로 읽어야 복음을 복음답게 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렇기에 이 누가복음은 모든 성경의 책이 그렇지만 이 누가복음은 특히나 앞뒤의 문맥을 함께 보고 어떤 사건을 읽을 때 또는 어떤 비유를 접할 때 그 내용을 감싸고 있는 배경 상황을 반드시 함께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3주간 우리가 누가복음에 나오는 비유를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같이 나눴었어요. 비유를 보고 그 비유를 감싸고 있는 상황들을 함께 나눴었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방식으로 14장에 나오는 소위 큰 잔치 비유라고 알려져 있는 비유를 여러분과 같이 나누려고 해요. 먼저 비유의 내용을 간단히 다시 한번 아시는 내용이겠습니다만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리고 잔치에 참여할 사람들에게 사전에 초대장을 보냅니다. 시간이 흘러서 잔칫날이 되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각각 저마다 이유를 대고 초대에 참여하기를 거부했다라는 거예요. 주인이 분노를 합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시켜서 가난한 사람들, 몸 불편한 사람들, 저는 자들, 시각장애인들을 초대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바로 떠오르시는 분들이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비유와 아주 유사한 구조의 비유가 마태복음 22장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잔치라는 모티프가 공통적으로 등장하고요. 초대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그 줄기가 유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동일한 비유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두 비유의 강조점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 초점은 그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비교가 아니어서 1대1 비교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14장의 비유 내용만 딱 떼어서 읽으면 유사한 비유처럼 느껴져요. 마태복음과 비슷한 이야기라고 느껴지지만 누차 말씀드린 대로 이 비유가 나오게 된 앞뒤 상황과 맥락을 함께 보시면 14장의 큰 잔치 비유는 전혀 다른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14장을 읽어보시면 오늘 비유가 등장하기 전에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식사 자리에서의 에피소드가 나와요. 여러분 식사 자리로 준비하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무엇을 가장 많이 고민을 하시나요? 아마도 무엇을 먹느냐의 문제를 가장 많이 고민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집도 식구가 많은 편이고 아이들마다 이제 나이 차이가 있어서 이게 먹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좀 극명하게 갈립니다. 그리고 아직 돌이 안 된 막내는 아직 사람처럼 먹지를 못하고 밥을 먹는다라기보다는 이제 만지는 그런 이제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메뉴에 대한 고민이 항상 많아요. 첫째, 둘째, 셋째가 약간씩 좀 다르고 뭘 먹을까? 이 고민이 끝이 없습니다. 너무 힘든데 점심 먹으면서는 오늘 저녁 뭐 먹을까? 저녁 먹으면서 우리 내일 점심 뭐 먹지? 이 고민을 끝도 없이 이제 하는 거예요. 식사에 있어서 무엇을 먹느냐의 문제가 항상 참 중요한 고민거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성경이 기록되던 당시에요, 이 사람들에게 식사 자리에서의 화두는 무엇을 먹느냐라기보다는 누구와 함께 먹느냐였어요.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이 당시에 식탁 교제가 갖는 일종의 사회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지금 어떤 정치인들이 갖는 식사 자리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시면 쉽겠어요. 그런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의미의 식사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어떤 선거를 앞두고 한 후보가 어느 지역에서 아주 유력한 사람과 함께 식사 자리를 했다. 그걸 보면서 아, 두 분이 그냥 배고파서 만나서 식사하셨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 식사는 모종의 이해관계를 공유하고 자신들의 정치적 연대를 확인하고 강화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 시대에도 누군가와 함께 식사를 한다는 건 말이에요. 어느 정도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인 동질 그룹 안에서 자신들의 사회적 연결고리를 확인하고 또 강화해 나가는 그런 의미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연유로 누가복음을 보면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식사 자리를 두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하나의 권력으로 보았기 때문에 함께 식사 자리를 통해서 이해관계를 공유하고 자신들의 권력 기반을 다져야 하는데 자꾸 자신들이 식사 자리에서 배제되는 거예요. 세리나 죄인들과 예수님이 함께 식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심기가 뒤틀리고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많은 논쟁들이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근데 본문 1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식사 자리에서 누구를 초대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세요. 그러니까 매우 민감한 상황이었겠죠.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식사 자리에서의 사회적 기능을 생각해보면 당연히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식사에 초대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동질 그룹, 그러니까 자신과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이익을 공유할 수 있거나 그런 동질 그룹이거나 아니면 자신보다 상위 위계 그룹에 있는 사람들, 그래서 자신을 좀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초대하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런 관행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게 12절 말씀인데요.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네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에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이런 사람들 초대하지 말아라 라면서 초청자 금지 목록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당시 어떤 경향성에서 당연히 초대했었던 그런 사람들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을 초대해야 하는가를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13, 14절인데요. 여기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그리하면 네가 복될 것이다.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네게 갚아주실 것이다. 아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너희와 전혀 동질 그룹이 아닌 오히려 한참 뒤떨어져 있는 변두리의 사람들을 초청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시 사회의 상식선을 벗어나는 아주 비정상적인, 비상식적인 초청자 목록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나라 잔치에서 먹는 사람은 참 행복하겠습니다 하고 말합니다. 그 말에 대한 반응으로 예수님이 오늘 큰 잔치 비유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즉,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가, 그 하나님 나라의 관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가를 이 비유를 통해서 설명을 하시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사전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비유의 메시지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중요하게 교정할 포인트가 있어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데, 전통적으로 이 비유에서 나오는 주인을 하나님으로 상정하는 입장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오늘의 본문의 비유를 제외하고 마태복음에 나오는 대부분의 잔치 비유에서 잔치를 베푸는 주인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이 누가복음의 비유를 새롭게 연결하면서 이 14장의 큰 잔치 비유에서 나오는 주인은 하나님으로 보는 것이 적절치 않다라는 통찰을 발견해요. 결론부터 말하면 오늘 비유에서 나오는 주인은 하나님이 아닌 도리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관계의 어떤 실패의 모델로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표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볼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비유에 나오는 주인이 초대했던 사람들이 당일날이 되자 이런저런 핑계를 대요. 그리고 그 초대를 거부하는데요. 그 초대를 거부한 사람들의 면모를 살펴보면 뚜렷한 교집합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사람은 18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었냐고 나오냐면 본인이 밭을 샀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밭을 보러 가서 함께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해요. 당시 이스라엘에서 토지를 매매한다라는 것은 일반적인 일은 아니었습니다. 밭을 샀다는 것은 보통 수준을 뛰어넘는 재력이 있는 경제적 엘리트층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줘요. 두 번째 사람은 뭐라고 핑계를 대냐면 겨릿소 5쌍을 사서 이것을 시험해 보러 가야 한다라는 핑계를 대는 거예요. 이 겨릿소 5쌍이라는 말이 지금은 일반적으로 쓰이지 않는 말이라서 생소한데 이것이 이제 10마리의 소를 말합니다. 이 10마리의 소를 가지고 밭을 경작하러 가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이 10마리의 소로는 약 13만 평에 달하는 토지를 경작할 수 있었다라고 말해요. 이게 직관적으로 어느 정도의 크기인지 와닿지 않으시죠? 일반적인 축구장 60개 정도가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허풍이 아니라면 어마어마한 재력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장가를 들어서 참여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 여러분 결혼은 지금 현대 사회처럼 어떤 개인들 간의 낭만적인 결혼이 아니에요.
대부분 친족 집단의 상황에서 이루어진 의식이고요. 경제적, 종교적, 때로는 정치적으로 어떤 함의를 지닌 유력한 가문들끼리 어떤 사회 계약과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유력한 가문들끼리 결합이었다라는 거예요. 정리해서 초대를 거부했던 사람들의 면모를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뚜렷한 교집합이 있다라는 거죠. 일정 정도 이상의 재산을 소유하고 자립적인 경제 생활을 하며 어느 정도의 사회적 지위를 유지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일까요? 주인이 처음으로 초대했던 사람들은 특정 부류의 사람들로 한정 지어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함께 이 식사 자리를 통해서 이해관계를 공유하고 이익을 주고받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카르텔을 더 공고히 할 수 있었던 사람들로 한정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12절에서 말씀하셨던 초청자 금지 목록에 정확히 해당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비유의 내용을 보면 주인이 결국은 커다란 수치를 당해요. 치밀하게 계획되어졌던 호의가 너무나 허망하게 거절당하면서 공개적으로 불명예를 겪게 되는 겁니다. 주인이 계획했던 애초의 잔치는 이미 망가져 버렸어요. 큰 불명예를 얻은 후에야 주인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초청자 목록에 해당되는 몸이 아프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초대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비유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지난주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펴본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내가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곳간을 쌓아 올리고 그곳에 더 많은 물질과 소유를 축적하면 그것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 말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 곳간이라는 것이 우리 영혼의 안전을 담보하기에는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 없는 너무나 취약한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 곳간 쌓기 경쟁에서 벗어나서 하늘의 새와 땅의 들풀도 돌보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적은 무리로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유를 경험해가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동일한 맥락으로 오늘 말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특정 형태의 관계 맺기를 통해서 내 삶의 안정성을 담보하려는 사람들을 향한 일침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 인생은 줄을 잘 서야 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관계 맺기가 곧 힘이 되고 권력이 될 수 있는 세상이지 않습니까? 인생은 그래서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관계를 맺어가는 방식이 특정 형태로 고착되어 갈 수 있는 거죠. 어떤 관계요? 나와 함께 이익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과만 만나는 관계. 때로는 나의 스펙, 나의 지위, 나의 진로의 안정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유력한 자들과의 관계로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고착화될 위험성이 너무나 농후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 오늘 비유의 주인의 모습을 통해서 한 번 더 우리에게 기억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런 식의 관계 맺기가 우리에게 힘이 될 것 같고 우리의 불안정한 삶을 붙들 수 있는 기반이 될 것 같지만 봐라, 그런 류의 관계들이 얼마나 허망하고 쉽게 깨어지는가, 얼마나 실체도 없이 사라질 수 있는 신기루와 같은가 다시 한 번 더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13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겨 봅시다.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이 세상의 가치관에서 익숙한 이익 중심의 관계 구조를 뒤흔들으라는 것입니다. 타인을 나의 지위와 안정성을 위한 수단으로 바라보며 그 관계에 집착하는 불의한 패턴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도리어 그 이익 중심의 구조를 깨뜨리고 전혀 의외성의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관계로 나아가라는 겁니다. 상대방을 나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위한 목적으로 바라보는 그 관계를 시작하라는 거예요. 당장 어떤 이익도 없을 수 없는 관계라 할지라도 그런 자들을 나의 삶의 울타리 안에 초대하라고, 함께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 관계를 맺어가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이고, 세상이 주는 그 헛된 관계가 주는 거짓 안정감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돌보심을 경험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4주간 누가복음에서 길 위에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비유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사실 여러분 그 내용이 다 지금 기억나시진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 내용들이 면면을 살펴보면 여간 부담스러운 게 아닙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발견했을 때 이웃인지 아닌지 계산하지 말고 자비를 베풀라는 말씀이 있었고, 아무리 어두운 밤중이라도 내 삶의 반경에 곤경에 처한 이웃이 들어온다면 기꺼이 빵을 찾아 나서듯 그를 위한 기도와 실천을 쌓아나가라고 말씀하시고요. 물질 만능주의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더 많이 쌓는 것이 힘이다라고 말하는 이 시대 속에서 곳간에 더 많은 것을 축적하려는 그 집착을 포기하고 적은 무리로 살아가라라는 그 말씀이요. 이게 다 부담스러운 말씀이죠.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앞에 이 세 비유보다 오늘의 말씀이 가장 부담스럽습니다. 제 부목사로서 어차피 저는 많은 소유를 막 쌓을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게 크게 이렇게 부담이 되진 않아요. 그렇지만 목회자 세계 안에서도 관계는 너무 큰 힘으로 작동할 것처럼 보일 때가 많거든요. 너무 적나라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목회자 세계에서도 소위 라인이라는 것이 존재하거든요. 보다 탄탄하고 안정적인 길로 수월하게 이끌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관계, 그런 권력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손 조금만 뻗으면 닿을 것 같은.
그럼 사실 저도 여러 마음이 드는 거죠. 저 역시 그런 관계에 집착하고 그런 사람들만 골라서 내 삶의 울타리 안에 초대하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나의 모든 에너지를 다 써야 하는 것인가, 그렇게 발버둥 쳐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유혹이 들 때가 있습니다. 또 그래야만 할 것 같은 조급함이 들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살아남을 수 없을 것 같은 생각들. 아마 세상에서 더 복잡한 셈법과 관계망 안에서 살아가고 계신 여기 계신 성도님들은 더 이런 갈등과 고민이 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예수님의 초청 목록은 사실은 아주 비현실적이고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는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 라는 반감이 들 때도 있죠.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근본적인 참 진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 번 더 들었습니다. 13절의 말씀이 있잖아요. 다시 한 번 더 띄워주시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 초청자 목록을 말씀하신 13절의 말씀이 얼핏 보면 우리를 향한 실천적인 명령인 것처럼 느껴지지만요. 사실 23절의 말씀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표현하기도 하는 구절이지 않습니까? 그럼 사실 누구보다 우리들이 별 볼 일 없이 소외된 자들 아니었습니까? 누구보다 우리들이 똑바로 진리의 길을 걷지 못했던 사람들이고 누구보다도 우리들이 무엇이 진리인가 제대로 보지 못했던 사람들 아닌가요? 그런 우리들을 예수님이 자신의 울타리 안으로 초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그 울타리 잔치 안으로 불러주시는 게 하나님에게 무슨 이익이 될까요? 어떤 이익을 주고받은 관계일 걸까요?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더 잘 나가고 남들에 비해서 뭔가 달란트가 있고 좀 더 가진 거 많다라고 해서 그게 하나님에게 조그만한 이익이 될 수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 무한하심에 비하면 우리의 외적인 조건은 우리끼리는 아무리 잘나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엔 먼지만한 것에 불과하거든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절대로 이익의 공유 관계가 아니에요. 한쪽 편의 일방적이고 압도적인 사랑으로 인해 용납받은 관계인 겁니다. 그 관계의 은혜 안에 우리가 먼저 초대된 거예요. 루터교 신학자 폴 틸리히가요, 루터의 이신칭의 복음에 대한 해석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란 우리가 우리보다 더 크신 분, 곧 하나님에 의해 용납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다라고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더한 것보다 더 크신 분에 의해서 우리가 용납되었다라는 사실이요. 이것이 우리의 관계의 시작점입니다. 그 은혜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존재를 세상의 관계 방식과는 전혀 구별된 방식으로 이끌어가는 힘이죠. 내가 용납받았으니 나도 조건 없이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내가 초대받았으니 나도 이익의 공유 관계를 넘어서 타인을 받아들이고 기꺼이 자비를 베푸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겪었던 여러 관계들을 저도 짧게나마 다시 되돌아봤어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제 인생에도 소위 그 유력한 분들과의 인연이 스쳐 지나갈 뻔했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조금만 손 내밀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던 그런 관계를 붙으면 어떻게든 나에게 힘이 될 것 같고 목회자 세계 안에서 더 높아지고 뭔가 성공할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정말로 제 삶에 커다란 울림을 남겼고 나의 삶의 방향을 바꿔주었던 만남은 그런 관계가 아니었어요. 나를 이익을 주고받는 수단으로 바라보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해 주셨던 분, 사랑을 나누는 목적으로 바라봐 주었던 그런 어른 같은 목사님이 계셨고 예수님의 사랑을 닮은 그런 분의 사랑의 흔적이 제 안에 남아있더라고요. 그 사랑의 잔상이 제가 무너졌을 때 일으켜 세워주는 힘이었고 지금까지 그래도 신앙의 길을 걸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었던 힘이었다라고 다시 한번 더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이 생명의 역사는 절대로 이익을 주고받는 관계에서는 흘러가지 않는 것 같아요. 전혀 의외성의 자비와 은혜를 베푸고 나누는 관계, 상대를 수단으로 바라보지 않고 목적으로 바라보며 용납해주는 관계요. 많지 않아도요, 딱 한 번이라도 그런 관계의 경험이 우리 안에 새겨지면 우리의 영혼은 다시 살아나고 우리의 존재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왜요? 그런 관계가 우리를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그런 관계를 나누는 길을 함께 걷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다수는 여전히 곳간을 쌓고 자신의 울타리를 높이고 특정 이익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만을 쌓으며 살아갈 거예요. 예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지위를 안정적으로 지키는 힘이라고 믿으며 살아가겠죠. 그러나 너희들만큼은 그런 삶과 구별된 적은 무리로 함께 걸어가 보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부디 우리도 주님과 함께 한 걸음을 옮길 수 있기를, 그런 믿음으로 살아내는 존재들이 될 수 있기를 그렇게 소망하며 그런 믿음 주시도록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 밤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